오늘은 10,000A 보조 배터리 중 가장 핫하게 잘나가는 제품 3가지를 비교해서 소개해드릴 건데요. 요즘엔 20,000A 보조 배터리도 작은 사이즈로 잘 나오는 편이지만 이보다도 작고 가벼운 보조 배터리를 찾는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제품을 사용하면서 직접 경험했던 각 제품별 장단점과 스펙을 소개할 테니 아직도 어떤 보조 배터리를 사야 할지 고민 중이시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고민 끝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수건보다 휴대용 선풍기보다 작고 가볍지만 있을 것 다 갖추고 있는 미니 보조 배터리 베스트 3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세 가지 제품 모두 크기와 무게와 가격 차이는 별로 안 나는데요. 그래서 저는 실사용 시 영향을 가장 많이 주는 실제 사용감이나 특징 그리고 발열처럼 중요한 것만 정리해보았습니다. 바로 첫 번째 제품인데요. 요즘 뜨고 있는 보조 배터리 브랜드죠. 보바 10,000A 미니 보조 배터리 VA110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바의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귀여운 디자인과 색상의 종류도 무려 5가지나 돼서 구매할 때 선택의 폭이 넓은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선물을 해도 괜찮을 정도로 이렇게 깔끔하게 패키지 박스에 담겨온 점도 마음에 쏙 들었는데요. 세 가지 제품 중 사이즈가 가장 작은 보바는 가방에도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서 휴대하기가 편했습니다. 하지만 작은 만큼 충전 포트가 USB 포트와 C타입 포트 하나씩만 있고 동시 충전도 최대 2개까지만 가능한 점은 조금 아쉬울 수 있겠더라고요. 물론 보바만의 특별한 점도 있었습니다. 바로 친환경 소재가 사용된 보바는 제품 측면에 친환경 문구가 각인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작고 귀여운데 환경까지 생각한 보조 배터리는 보바의 큰 장점이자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전자기기 하면 빠질 수 없는 품질 보증도 제조상의 결함이나 하자의 불량이 발생하면 1년간 무상으로 AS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제품 수령일로부터 한 달 이내 문제가 생기면 택배비까지 무상으로 진행된다고 하니 더욱 안심이 되고 좋았습니다. 다음 두 번째 제품은 제가 3년 동안 너무 잘 쓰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바로 리큐엠 미니 보조 배터리 QP1000C입니다. 제가 쓰고 있던 20,000A 보조 배터리와 나란히 두고 보니까 확실히 비교가 될 만큼 작더라고요. 색상도 4종류가 있어서 이번엔 밝은 색상으로 골라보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큐엠의 가장 큰 매력은 사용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수령했을 때 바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실제로 충분한 충전이 되어 있었던 점과 이번에 또 리뉴얼이 되면서 상대적으로 사용 빈도가 적은 마이크로 5핀 대신 C타입 포트로 변경하고 배터리의 안정성까지 높였거든요. 게다가 네이버에서 구매하면 다른 제품에는 없는 실리콘 케이스를 별도로 구매 가능한 점까지 리큐엠만의 독보적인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리큐엠도 역시 아쉬운 점은 있었는데요. 리큐엠만 최대 출력 20W라는 점과 외장 플라스틱이 난연성 소재가 아니라는 점이었는데요. 그리고 포트는 총 3개지만 보바처럼 동시 충전 기기 수가 최대 2개까지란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리큐엠을 다시 찾은 이유는 이 보조 배터리를 3년 넘게 사용하면서 발열조차 거의 없었던 제품이었거든요. 게다가 소개할 제품 중 가장 높은 금액으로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을 가입한 보조 배터리라서 더욱 신뢰가 갔던 것이 사실입니다. 품질 보증도 제품을 사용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카카오나 네이버 고객센터를 통해서 쉽고 빠르게 AS를 받을 수 있었던 부분도 좋았습니다. 물론 보바처럼 제조상의 결함이라면 리큐엠도 1년간 무상으로 처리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제품은 앞서 소개했던 제품과는 조금 다른 보조 배터리인데요. 바우아토 일체형 미니 보조 배터리 DB0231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조 배터리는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충전할 수 있다면 그게 최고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짐은 최소화하고 외출이 잦은 여행길이나 일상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하나 골라보았습니다. 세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는 바우아토는 일체형이라서 이렇게 케이블이 붙어있는 디자인인 걸 볼 수 있습니다. 번거롭게 케이블을 따로 챙길 필요도 없고 사용 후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휴대할 때도 편했는데요. 하지만 딱 이 부분에서 아쉬운 점은 있었습니다. 사용하다가 보면 요령이 생기겠지만 이 C타입 케이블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손톱으로 빼는 과정에서 단자에 손상이 갈까 하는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우아토는 포트 2개, 케이블 2개로 세 제품 중 가장 많은 포트와 케이블을 가진 장점이 있었고 동시 충전도 앞선 제품들보다 하나가 더 많았는데요. 그리고 보바처럼 출력 속도가 22.5W까지 충전된다는 점도 장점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바우아토에는 치명적인 단점 하나가 남아있었는데요. 안정성과 성능만큼은 다른 제품들 못지않게 완벽하게 갖추고 있다지만 수령 직후에 상품 불량일 경우에만 무상 반품 및 교환 처리가 가능한 점이었습니다. 즉 사용 중에 발생한 기기 불량은 AS를 별도로 진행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AS가 어렵다는 점은 전자제품에 있어서 큰 단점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 점은 꼭 구매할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조 배터리 하면 가장 중요한 발열, 실제 충전량, 충전 시간, 보조 배터리 잔량을 직접 충전하면서 확인해 보았는데요. 충전에 사용된 기기는 배터리가 전부 소진된 갤럭시 탭 S7 플러스이며 85%까지 충전이 가능하도록 배터리 보호 기능을 킨 상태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정리된 표를 보면 리큐엠이 최고온도 32.7도로 발열이 가장 낮은 걸로 확인되었는데요. 게다가 탭의 충전량도 리큐엠만 85%까지 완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잔량도 11%가 남아있었고 충전에 걸리는 시간도 역시 리큐엠이 3시간 2분으로 가장 빨랐습니다. 반면 보조 배터리 잔량을 전부 소진한 보바와 바우아토를 보면 충전 시간은 보바가 빨랐지만 실제 충전량은 바우아토가 조금 더 많았습니다. 비교 측정 결과 리큐엠이 실제 성능에서 더 좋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생산되는 기기마다 다를 수 있으니 테스트 결과는 구매할 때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기내 반입, 저전력 기능, 배터리 보호 기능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으며 고속 충전기로 배터리 본체 충전도 모두 가능한 점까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한 줄 평인데요. 첫 번째, 가장 작지만 친환경 소재로 만든 귀여운 보조 배터리를 원하신다면 보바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꾸준한 리뉴얼로 깔끔한 디자인에 성능이 보장된 보조 배터리를 원하신다면 리큐엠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게 충전이 가능한 보조 배터리를 원하신다면 바우아토를 추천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이제 고민 끝!